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어, 이런저런 또 테슬라 이야기를 아버지와 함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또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와서요. 첫 번째로 자몽님, 아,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알려주신 채널에 가서 예, 봤는데 예, 모델 X 리뷰 영상은 있었는데 분해 영상은 보지 못했습니다. 예, 혹시 뭐 링크라든지 이렇게 알려주시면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 외에 김병관님, 예, 이게 영어로 써서 맞는지, 아, 황영기님, 그리고 형용주님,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김병관님께서는 예, 모델 S 저와 같이 똑같은 차를 받으신 것 같은데, 아, 예, 적극 추천하고, 뭐 모델 X를 받으신 예, 형용주님도 워낙 적재 공간, 오늘 주차장에서도 아버지 몇 번 봤죠.
그렇지.
아, 크기가 장난이 아니죠. 예. 아, 그래서 저도 탐나는데 역시 주행거리, 그러니까 두 개가 합쳐지면은 아, 당연히 이건 사야 되는데, 아니면은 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저는 예, 그 free supercharger lifetime, 저는 이걸 워낙, 아, 옛날에는 신경도 쓰지 않았는데 요즘 전기값이 워낙 오르고 충전 요금이 워낙 많이 올라서 신경도 안 쓰다가 이제 좀 신경을 쓰게 됐죠.
음.
특히 서부로 오게 되면서. 아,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황영김님, 예, 모델 쓰리 지금 예, 괜찮은, 예, 저는 value라고 생각이 됩니다. 미국에 계신다면요. 한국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근데 덕분에 다들 이렇게 예, 제 referral code를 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덕분에 여행을, 장거리를 또 이렇게 슈퍼차저를 잘 써서, 또 referral code 쓰신 이 모든 도와주신 분들, 팬분들도 공짜, 예, 슈퍼차저를 잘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또 로드 트립을 해보면, 아, 진짜 테슬라의 이런 슈퍼차저 네트워크가 얼마나 뛰어난지 다시 한번 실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첫 번째 이야기로, 예, 볼보도 테슬라 슈퍼차저 네트워크에 조인을 했습니다. 이제 정말 다 조인을 했고, 이제 폭스바겐하고 현대만 남아있는데, 사실 폭스바겐은 예, 발표를 하나 안 하나, 어, 이미 잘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사백 볼트이기 때문에. 물론 포르쉐 타이칸은 이제 팔백 볼트죠. 근데 뭐 그건 많이 파는 차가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대중적인 차들은 이미 이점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굳이 발표를, 왜냐면 스펙 자체가 이게 사백 볼트에다가 충전 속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볼보 역시도요, 지금 앞으로 출시할 차라든지 지금 현재 있는 차들이 다 사백 볼트 시스템의 충전 속도가 한 백오십 킬로와트 내외입니다. 배터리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은 데다가 그러니까 아마 바로 찔러면은 이 정도 스펙은 테슬라 슈퍼차저에서 제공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지금 남은 가장 빅 플레이어는 현대기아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대기아차에 대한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혼자 남았거든요. 남은 친구들은 북미에서 다 선언을 했는데 선언 안 했어도 크게 연관이 없기 때문에. 근데 현대기아차는 과연 어떨지 아버지 생각은 어떠세요?
결국 북미에서 자동차를 팔려면 결국은 그 테슬라 포트 없이 팔기는 좀 힘들 거야, 앞으로.
근데 속도가 안 나오잖아요.
나오게 어떻게든지 해야겠지. 그건 이제 좀 두고 봐야지.
저, 저는 이제 하드웨어 문제라고 크게 보지만 뭐 이거는 좀만 지나면은 쉽게 해결할 수 있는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문제죠.
그건 뭐, 다, 어, 밝혀지겠지.
그쵸?
예.
한두 달 안에 아무 소식이 없으면은 쉽게 해결하기가 어려운 거겠죠.
그렇지. 예.
소프트웨어적으로 해결이 된다라 그러면 안 할 이유가 없죠.
아이, 그럼.
그 기존 오너들을 거기 세워놓고 오십 킬로와트로 충전하고 세워라 내워라 충전시킬 건데.
에이, 그러지 않지.
그렇죠? 이거는 시간이 얼마 기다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그렇죠.
아, 한두 달이면은 현대기아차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지 아닌지는, 예, 이게 별게 아닌 건지 큰일인지는.
그치. 예, 예. 아이, 해결해야지, 씨. <laughs>
근데 그러면은 기존의 오너들은,
아이, 그것도 어떻게든지 뭐, 해, 아, 근데 못 해줄 수도 있지. 그렇지만은 뭐, 두고 봐야지, 뭐.
예.
음.
어, 그럼 기존 오너분들이 너무 안타까워서 그건 참. 아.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뭐, 테슬라 슈퍼차저 없이 다른 건 대를 이렇게 잘 이용해서 해야지. 뭐.
자, 다른 뉴스들을 보면요.
어.
미국의 충전 인프라는 개판입니다라고, 그건 비밀도 아니라는 거는 거의 모든 언론사가 테슬라 슈퍼차저를 제외하고는,
그래서 지금 같은 사태가 벌어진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결국 많이 깔고 제대로 돌리니까 그게 표준이 되고 다 쓰게 <laughs> 만들잖아.
아, 그러니까요. 그러면 현대기아차 기존에 산 오너들,
아이, 하겠지. 아이, 기다려봐.
그쵸? 기다리면,
그, 아이, 그, 안 하면 원성이 자자할 텐데.
예.
아이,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이게 이제 스탠다드가 된 건데.
예, 제발 기존의 오너분들까지 좀 체크를 좀 이렇게 잘 지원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뭐 테슬라 라이벌, 다 뭐 전기차만 만들면 다 테슬라 라이벌이라고 하는데, 예, 그렇진 않죠. 이제 로드타운 모터스라고, 예, 픽업 트럭을 만드는, 그래도 이 회사도 좀 독특한 면이 있었는데 나름 참신한 컨셉. In-wheel 모터라 그래서 휠 안에다가 이제 모터를 넣는 건데, 예, 뭐 잘 안 돼서 일단 파산 신청, 파산 보호 신청이라고 해야 되나요? 챕터 일레븐이면 제가 알기로는 지엠의 한 공장을 이제 이용해서 했던 걸로 아는데, 예, 결국은 참 대량 생산을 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펀딩 문제와 이제 scalable, 그러니까 대량 생산 문제로 좀 안타깝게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렇듯 그러니까 회사가 나와서 참 성공한다라는 게 테슬라가 기적 같은 회사죠.
자동차 회사가 생각보다 어려워. 그치?
그렇죠.
어, 생각보다 어렵고, 너는 방송했다고 하지만은, 방송에서 이미 나왔다고 하지만은, 아, 내 머릿속에는 없는 이름의 회사인데.
정말 어렵죠. 예, 옛날에 했죠, 옛날에.
<laughs> 예.
근데 in-wheel 모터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렵죠. 그러니까
아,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지, 그쵸?
왜냐면 한쪽 바퀴 회전이 조금만 달라져도 차가 직선으로, 그렇죠, 그렇죠?
어, 휙 돌아버리겠지. <laughs>
이론상은 많은 부품을 없앨 수 있기 때문에 효율을 더 극대화할 수 있지만 그걸 물리적으로 묶어놓지 않으면 이론적으로는 되는데 진짜 저런 거를 양산한다라는 게 아, 쉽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참 생각하고 양산은 다르다라는 게,
아, 근데 저런 이제 좀 획기적인 기술을 가진, 그게 뭐 그게 좋은 기술인지 어떤지 모르지만은 좀 색다른 기술들이 많이 나와야 진짜 기술 경쟁이 되고 저, 더 발전이 이루어지는 건데 좀 안타까워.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근데 쉽지 않은 거지, 저렇게.
참 이렇게 왜 자동차 회사들이 이렇게 옛날 방식에 좀 이렇게 구태여 계속 목매달고 잘 변형을 안 하려고 하는지를 이런 거 보면 알 수 있고, 근데 머릿속으로는 진짜 아니 뭐 실험실에 나오는 배터리 넣고 in-wheel 모터 쓰면은 뭐 주행거리 막 천 킬로미터 이런 거는 뭐 프로토타입은 뭐 일도 아니죠 이제.
응.
근데 저런 거를 이제 많이 만드는 거는 이제 저 세상 다른 얘기다.
<laughs> 음.
그리고 정말로 회전수 매칭이 조금이라도 삐끗했다가는, 정말 일부 삐끗했다가는 정말 <laughs>
좋은 기술인데 이게 좀 위험도도 있고 좀 이제 아, 좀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 기술이야. 음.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테슬라의 인도량이, 그러니까 보험 데이터로 추적하는 데이터가 나오는데 지금 역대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와, 놀라워, 진짜.
예.
아,
좀 있으면 이 분기가 다 가는데, 어, 이제 미국 딜리버리만 좀 잘 받쳐주면, 아, 이제 뭐 물론 재고 할인이라는 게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 백그라운드에 이 회사의 생산성이나 생산 대수가 무지막지하게 올라가고 있는 거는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아서, 결국은 내가 생산하는 것만큼 수요가 따라오냐 안 오냐인데 이 회사의 생산성이 엄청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가파르게 조금, 예, 재고가 나와서 요즘 최근 쌓인 재고는 할인을 좀 하고 해주고 있죠. 그리고 분기말 푸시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마냥 부정적으로 보기는 좀, 예, 그러니까 결과 나와봐야 알겠지만 지금 중국에서의 인도량은 지금 작년을 상회하고 있다. 자, 다음은 에프에스디 베타 자율주행에 대한 얘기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에프에스디 베타 십이는 더 이상 베타가 아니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식 서비스 좀 레귤러 업데이트라든지, 아, 지금 뭐 일론 모드라 그래서 지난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뭐 손 띄고 완전히 돌아다닌다든지 뭔가 이제 정식 서비스 비스무리한 느낌을 주긴 하는데요. 솔직하게 지금 제가 베타를 쓰고 있고 십일 점 사 점 삼을 쓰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십일 점 사 점 삼은 거의 뭐 브이십이에 준하는, 그러면서 여기 버전 십이는 더 이상 베타가 아니라고 그랬는데 버전 십이라고 불릴 정도로 좋다 그랬는데, 아, 정말, 아, 테슬라 팬분들에게 좀 구독자님들한테는 좀 죄송하지만 제가 이번 여행 장거리 아버지와 함께 장거리 여행도 그렇고 꽤 오래 썼는데 전 버전 대비해서 그렇게 나아진 걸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laughs> 아니, 그렇다고 해서 의미가 없다라는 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정말 편하게 쓰고 있고 그렇지 않았으면 진짜 뭐 삼천 킬로미터 넘게 뛴 거 아니에요. 정말 사천 킬로미터.
음, 그치.
다시 한번 구독자님께 감사합니다. 아니었으면은 그 충전비도 꽤 나왔을 텐데, 근데 그 장거리를 뛰는데 너무나도 편하게 한 건 사실이고 정말로 일상에 너무나도 큰 도움을 주고 안전성과 모든 면에서 정말 도움을 많이 주는데, 그러니까 전 버전 대비해서 그렇게 나아진지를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너무 잘해서 그런 것 같아. 거의 내가 보기엔 구십구에 왔는데, 굳이 한 일 퍼센트나 이렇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네가 못 느끼는 게 당연해. 거기서 발전해봐야 백 일 안 가는 이상에는 뭐가 더 올라가는 걸 느낄 수 있겠어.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엣지 케이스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로보택시를 이 상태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술이 힘든 거라고 봐. 아직 너도 그렇게 느끼지만은 지금 당장 뭐 로봇택시를 한다. 이 아니지. 못하지. 지금은 아직도.
그러니까 저도 못한다고 보는데, 아, 참 애매해요.
그렇지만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 자율주행하는 거를 신호등에 서고 뭐, 뭐 roundabout 돌고 나오는 거며 어떻게 못하는 게 없잖아.
그렇죠. 그리고 뭐 이렇게 정지된 차를 보고 갖다 박지 않죠. 에프에스디 베타는 가서 딱 쓰더라.
그치.
한 번도 그걸 받거나 위험했던 적은 없습니다.
그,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미국에서 이렇게 몰고 다니면 보면은 차가 차도에 옆에 차가 쫙 서 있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그거 주차돼 있는 경우. 근데 얘가 주차한 건지 기다리는 건지 옛날에는 그것도 구분하기가 어려웠다고.
요즘 잘 보죠.
요즘은 뭐 칼같이 보잖아. 늘은 건 확실해. 느는 건 확실한데 이제는 거의 구십구에 오다 보니까 우리가 체감을 잘 못할 수 있어.
아니면은 이제 도조를 이제 진짜 슈퍼컴퓨터를 내년 상반기에 가지니까 지금 많은 분, 또, 아, 많은 분은 다 아시겠지만 지금 자기가 생산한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설계도를 이제 완성한 거고 이제 티에스엠씨한테 맡겨서 하겠죠.
음,
맡겨서 하는데 지금 차에 들어간 거는 실행하는 거지 트레이닝하는 컴퓨터가 아닙니다.
음,
트레이닝은 슈퍼컴퓨터를 써야 되는 거고, 근데 거기에 자기 이제 커스텀 칩으로 하는, 지금 현재 엔비디아로 트레이닝을 메이저로 하고 있는데 이제 자기의 커스텀 칩으로 더 극한의 이제 성능을 끌어올려서 더 좋게 하고, 목표를 보면 내년 초에는 뭐 전 세계 뭐 top five 안에 좀 들 정도의 슈퍼컴퓨터와, 그리고 그 뒤에 그렇죠, 내년에는 몇, 몇 년, 일 년, 일 년 남짓해서는 뭐 엄청난 퍼포먼스를, 그러니까 컴퓨터 리소스를 갖게 되면은 는 베타가 아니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음. 근데 벌써 베타 풀었다며.
아니 이제 아닐 거라는 거지 푼다는 게 아니라니까요.
음, 음. 아,
앞으로 그러니까 십이가 나오면 그건 베타가 아닐 거라는 거죠.
음. 근데 지금 십이 언제 나온대?
그 얘기는 안 하고 있죠.
에이, 또. 근데 앨런 머스크의 정말 단점 하나가, 아, 너무, 그냥 <laughs> 너무 처음에 띄워줘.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얘기한 게 지금 자, 근데 뭔 얘기를 했냐면 십일 점 사 점 삼은 브이 십이에 준할 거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음, 음.
근데 내가 못 느끼겠다고요. 근데 갑자기 브이 십이는 더 이상 베타가 아닐 거래잖아요. 자꾸 이제 이렇게 하이프를 이렇게 훅훅 불어넣으시는데 그걸, 그걸 이제 제가 더해 보니까, 아 근데 나는 아직 그 정도로는 그, 아니 그렇다고 의미 없는 게 아니지만 다시 한번 좋긴 한데, 아, 난 그 정도로 발전한지는 난 솔직히 잘 모르겠다.
그치. 음, 음, 음.
아, 그리고 좀 더 너무 제가 또 비판적일 수도 있어서 현재 여기 자율주행 로보택시 상황이 어떠냐면 웨이모나 크루즈 기사를 보면요, 올해만 벌써 emergency vehicle, 이제 응급 vehicle을 육십육 번이나 웨이모나 크루즈가 이미 샌프란시스코, 이게 미국 전역이 아닙니다. 이 도시 하나에서만 벌써 emergency vehicle을 막았고 얼마 전에 개 치여서 죽였죠. 그리고 갑자기 사거리에서 버스 맞고 서는 거는 뭐 비일비재합니다. 여기도 타본 사람들이 괜찮다고는 하는데 이 차들이 그것도 많이 돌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샌프란시스코 내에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지금 데이터가 리포트 되는 거는 뭐 몇십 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딱 웨이모, 그러니까 데이터 기준으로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얘네들이 이제 하루 종일 돌아다니니까 이런 이벤트들에 대해서 여기도 지금 완벽하지가 않고요.
그렇지. 그게 하루 종일 돌아다니는데 에, 이벤트를 한두 번 벌린다. 아, 이걸 잘한다고 봐야 될 것 같아, 나는.
음. 아, 매일 한두 번인지는 몰라요.
그치. 어, 근데 어쨌든 하고 있잖아. 어떻게든지 물론 뭐 사고도 많이가 하고 있잖아.
어떻게든 하고 있죠.
아, 대단한 거야. 나는 나는 박수 쳐주고 싶어.
근데 대단한 거야. 대단하지만 fully 서비스도 얘들도 쉽지 않은 데다가,
아, 쉽지 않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절대 하루아침에 안 돼. 다음 달에 된다? 뭐 이번 달, 이, 이번에 말에 된다? 아, 이거 다 거짓말이야. 이게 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최소 삼, 사 년은 이상이 필요한 일이야. 삼, 사 년 지나서 봐야 돼.
아, 근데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도 근데 섣불리 예측하기가 어려운 게 그런 줄 알았는데 최근에 그러니까 오, 요번 버전 말고 요 전 버전까지는 갑자기 급속도로 너무 좋아지니까 이게 되나?
어, 어, 어.
이렇게까지 올 줄 몰랐잖아요, 솔직히.
그렇지. 예.
그러니까 섣불리 그 에이아이의 예측은 좀, 예, 어렵지 않나.
그래서 고속도로를 몰고 가다 보면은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이 막 벌어지는데, 아, 어떤 때는 진짜 얘가 나보다 나은 거야. 날 때 많아. 그 정도니까 아주 퍼펙트하지는 않으니까 이게 좀 지켜봐야지.
네. 그리고 더 하나 재미난 게 이제 샌프란시스코에서 웨이모나 크루즈의 이제 퍼밋을 이제 늘려줘야 되는데 매, 심사라고 주, 주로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그래서 웨이모나 크루즈가 데이터를 주는데 지금 주나 시 당국에서 이 데이터 해석을 잘 못합니다.
음,
결론은.
<laughs>
어떻게 봐야 되지? 그러니까 아예 사고가 안 난다든지 아예 그러니까 백 퍼센트 안전하면은 할 게 없겠죠. 근데 이게 애매하니까 이걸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요상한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좀 인간적인 일이 아닌 것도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첨단 기술에 있어서 현재 정부도 데이터 해석에 미흡하고 이러니 법도 미흡하고 현 상황에서 이걸 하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가 저번에도 그래서 이런 배경 때문에 저번에 얘기한 게 자율주행에 풀린 돈이 너무 많고 이게 서비스가 안 되면은 진짜 망할 기업들 진짜 많은데 정말 멱살 잡고 끌고 가는 건데 하, 안 하자니 경제 논리 때문에 그러는데 백 퍼센트 안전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그 언저리에 대한 해석을 하고 싶은데 사실 이거 만드는 애들이 제일 잘 알지 이게 과연 샌프란시스코 시나 주가 이걸 판단할 수 있을지 저는 의심스러워요.
최신 기술인데 어떻게 그거를 아 쉽지 않을 거야. 근데 내 생각을 얘기하면은 퍼펙트한 기술이라는 건 없어. 어떤 세상에 어떤 기술이라도 퍼펙트한 기술은 없기 때문에 이게 이제 조금 조금씩 나아지다가 한 삼, 사 년 후에 합의점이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은 백 퍼센트까지는 못 가니까 어느 정도 가면은 야, 이제는 써도 되지 않냐? 오히려 사람보다 나은데? 이런 상황이 올 것 같아. 그럼 그때는 어, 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나- 저도 이거 뭐 어떻게 결론 내기가 참 애매한 것 같아요. 일단 내가 써본 느낌은 너무 너무 좋고 사람을 보조하는 거는 정말 퍼펙트한데 내가 그냥 전방만 잘 보고만 있으면은 사람들이 완전 자율주행이 아니면은 되게 불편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써보면요. 아, 주행거리 한 네다섯, 내가 할 수 있는 거 한 네다섯 배, 최소 네다섯 배 뻥튀기 해줘요.
글쎄.
엄청 편하게, 더 먼 거리를 더 편하게 가게 해줘요.
음,
그럼 뭐, 이건 완전 팩트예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데, 아, 참, 그, 약간, 지켜보, 지켜봐야겠죠. 근데 현재 일 등 기업인 건 누가, 그리고 테슬라 주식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이 로보택시에 대해서 그- 그- 이- 만약에 비판적으로 보면 이걸 value를 완전히 빵으로 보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너무 고평가돼 있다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맞지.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그치.
틀린 얘기는 아닌데. 근데 한편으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테슬라가 일 등 기업이다 보니까 너무 두들겨 맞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valuation이 너무 터무니없다 뭐 이러는데 그러면 테슬라만 죽는 게 아니라 이 웨이모, 지엠의 크루즈 뭐 다 큰일 납니다. 그리고 valuation이 그게 독단적으로 나온 게 아니라 뭐 캐시우드 할머니 얘기에서만 뭐 이렇게 일부 테슬라를 굉장히 좋게 보는 사람들에 있어서 너무 긍정적인 valuation이다라는 얘기에 대해서는 제가 비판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걸 지금 일론 머스크를 제외하고 이거를 <laughs> 지금 서비스하고 있는 씨이오들 혹은 지엠의 메리 베라 씨이오, 크루즈를 자회사로 두고 있는 지금 내연기관 회사의 씨이오죠. 이런 분들도 매년 최소 오십 billion, 한 육십오조 원 정도의 매년 revenue나 그 이상의 수익이 이게 뭐 토탈 이천삼십 년까지 뭐 이게 아니라 이게 되기만 하면 매년 뭐 이 정도 매출은 기본빵이라는 듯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매년 최소 이 billion, 지금 돈도 못 벌면서 수조 원씩 까드시고 있고 이미 이 시장에 이미 작년까지만 해도 뭐 이백조 원 넘게 풀렸죠. 지금까지 푼 돈이. 근데도 지금 잘 안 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도 운영비가 뭐 이 billion 이상 쓰는데도 일론 머스크가 아니고 테슬라가 아닌 쪽에 내연기관에서 지금 자율주행에 좀 많이 발을 깊이 담은 씨이오라면은 혹은 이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하는 얘기가 아니, 뭐 엄청나게 된다는 듯이 얘기를 하니까 그 valuation을 만약 긍정적으로 보면은 터무니없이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다. 왜냐면 한쪽 얘기만 듣는 게 아니라 기존의 자동차 회사에서도 자율주행에 많이 발을 담근, 예, 메리 베라 씨이오도 이렇게 엄청난 <laughs> 수익이 난다고 얘기하니까 된다면은 valuation이 그게 뭐 틀렸다고 보이진 않는데, 아, 참 그 중간 어디가 참 애매, 애매합니다.
음.
지금.
근데 내가 보기에 이제 봐라. 여기 보면은 웨이모나 크루즈 vehicle이 육십육 번을 이제 뭔가 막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엄청나게 돌아다닌 결과 이렇게 된 거야.
막았죠?
만일에 그 차를 인간이 몰았다고 생각을 해봐. 교통사고가 얼마나 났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라고. 이런 가벼운 충돌이라든가 어떤 미스해서 이렇게 좀 사람을 놀라게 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났을 거라고.
아, 그러니까 이게 논란이 있는 게 일반 사람이면은 어쨌든 응급 vehicle이면은 우선적으로 피해준다라든지, 그러니까 사람이 안 하는 실수를 좀,
나는 이런 생각을 해봐. 한 삼, 사 년 후에 이제 완전히 허용이 됐어. 그래도 사고가 안 날까? 난단 말이야. 그때는 이제 인간이 실수해서 하는 사고가 아니라 얘가 실수해서 하는 사고가 나. 그랬을 때, 물론 형태가 다를 거야. 근데 그거를 모든 사람이 긍정해야 돼. 아, 비록 사고가 이렇게 우리가 해서는 안 날 사고가 나지만은 전체 사고 수는 많이 줄어든다. 십분의 일로 줄어든다. 이러면은 그다, 그때 이제 에프에스디가 법적으로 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제 의미가 뭐였냐면 이제 사람이 실수 안 하는 것에 대해서 얘가 실수할 확률이 좀 있거든요.
맞아.
내가 지금 편하게 느끼는 이유는 대부분 내가 실수하는 건 내가 피로에 의해서 같은 작업을 반복해서 실수하는 건데 그건 얘가 실수를 안 하기 때문에 나는 예외적인 경우만 신경 쓰면 운전하면 되기 때문에 그게 너무 편한데, 자, 사람들이 아이씨 내가 하면은 이거는 실수도 안 하는데 얘는 실수하는 거에 대해서 물론 다른 건 얘가 실수하지만 그걸 받아들이
어, 그렇지. 어. 완전히 이 사고가 나는 타입이 달라. <laughs> 내가 운전해봐도.
그거 그거를 받아들일 수냐?
근데 그, 그걸, 그거를 받아들여야지. 근데 무슨 얘기냐면 좀 전에 얘기했듯이 전체적인 사고율이 예, 팍 떨어진다고. 그러면은 어차피 우리가 자동차를 내연기관 차든 전기차든 우리가 몰고 다닐 때 사고가 일어난단 말이야. 교통사고가.
그러니까 이제 많이 사고율을 떨어뜨리고 그거를 보급화하는 거는 테슬라 보험으로 테슬라가 다 책임지겠다고 하면 사람들이 믿고, 근데 그럼 또 사람들이 또 너무 방만하게 쓰게 되면은 아, 이게 되게 어려운 문제긴 해요.
아, 근데 조금 더 가야 돼. 이건 합의가 이루어져야 될 문제라.
근데 현재 상황이 전 이렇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고, 이제 아버지랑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테슬라가 너무 일 등이라서 두들겨 맞는 게 있는데, 현재 자율주행 상황이 이렇고, 그 valuation에 있어서는 테슬라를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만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여튼 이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라면은 기존의 내연기관 회사 씨이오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얘기를 한다.
음.
자기도 지엠 크루즈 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된다면야 이게 되게 파급 효과가 클 텐데, 여튼 저는 그래서 아무래도 제 백그라운드도 있고 있다 보니까 도조의 트레이닝에 있어서, 그러니까 내년 상반기에 이게 돌아서 첫 번째 이제 어떤 업데이트에 대해서 한번 큰 기대를 해봅니다.
어, 기대해봐.
내년 상반기에.
기다려보면 되겠지.
예, 이것도 뭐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으면 이제 금방 딱 결과가 나오는 문제라서 몇 달 뒤면.
음, 음. 한 일, 이 년 후가 기대돼. 나는 내 생각에 보면은.
음, 예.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